안녕하세요. 친절한 재봉틀쌤 코코지니입니다. 오늘은 주름 잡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하고 주름 잡을 때 아주 편리한 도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주름 잡아서 뭔가를 만들려고 할 때 두 가지가 있는데, 주름을 잡아서 맞춰야 되는 길이가 정해진 경우, 또는 맞추지 않고 그냥 얘 혼자 주름 잡아서 얘를 어디다가 사용하는 경우, 주름량을 픽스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뭐 여러 가지를 써서 주름 노루발을 사용해도 되고, 제가 좀 이따가 소개해드릴 그 엘라스틱 밴드라는 것을 사용해도 되고 다 좋은데, 이렇게 길이를 딱 맞춰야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방법을 쓰죠. 이렇게 중점 정도 맞춰야 되는 것을 맞춤점을 미리 표시한 다음에 주름 잡을 애를 큰 땀으로 재봉을 하죠. 그래서 한쪽 실을 잡아당겨서 내가 주름을 어느 정도를 이렇게 조절해서 그 길이와 주름의 모양, 주름양 뭐 이런 것들을 딱 조절해서 맞춰서 재봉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사실 정말 제일 정확하고 잘 되고 좋긴 해요. 이건 시접이라 치고 여기라 치고 맞춤점 맞췄다 치고 조금 남죠? 그러면은 실을 더 잡아당기죠. 그러면 주름이 더 생기죠. 이거는 백 퍼센트 수동. 물론 이게 잘 됩니다. 좋은 방법이긴 해요. 근데 이 양이 요만하지 않고 막 굉장히 큰 커튼이나 이불, 아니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원피스 큰 폭만 하더라도 사실 이렇게 실 하나를 길게 잡아당겨서, 길게 박고 잡아당겨서 주름을 잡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노가다스럽고 힘듭니다. 이렇게 짧은 건 충분히 이렇게 예쁘게 실 잡아당겨서 할 수 있죠. 나중에 그 긴 실은 쭉 빼서 제거하면 훨씬 더 깔끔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길이를 맞춰야 되는 경우, 자, 실을 길게 박아서 당겨가면서 주름을 맞춰서 그 길이를 조절해야 되는데, 다른 방법이 더 쉽게 주름을 잡고 이렇게 잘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름 잡는 다른 방법, 이것이 쫙쫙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쫙쫙 늘어나는 엘라스틱 밴드라는 건데, 얘를 놓고 같이 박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살짝 당기면 이렇게 주름이 생겨서 나오죠. 세게 당기면 주름이 많이 져서 나오죠. 자, 이렇게 이렇게 주름을 잡은 다음에 이 원단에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때 도면끼리 마주대고 이렇게 재봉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에 얘랑 얘랑 주름 잡아서 붙일 때 얘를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안 돼요. 이렇게 한번 세게 당겨 볼게요. 자, 얘랑 얘랑 붙여야 되는데 이 길이보다 더 작아졌죠. 그리고 얘는 이 길이보다 약간 큽니다. 맞대야 되는 원단보다 주름의 길이가 긴 경우, 주름의 길이가 적은 경우, 물론 딱 맞으면 제일 좋겠지만 귀신이 아닌 이상 딱 맞출 순 없거든요. 그럴 때 조금 남는 것은 괜찮지만 모자라면 안 됩니다. 자, 해볼게요. 이때 이렇게 잘 맞춰서 중간중간 핀업을 잘 해줘야 되는데, 했다 치고, 자, 조금 남는 경우, 이렇게 조금 남는 경우는 우리가 임의로 조정해서 조금씩만 부족한, 주름이 부족한 부분을 더 주어서 이렇게 길이를 맞추면서 재봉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너무나도 아름다운 주름이 딱 맞게 생기죠. 근데 이런 경우 주름량을 계산 못해서 너무 세게 잡아당긴 경우 얘랑 맞춰서 길이가 맞아야 되니까 얘를 맞춰서 재봉을 한다 치면 고무줄이 원래대로 복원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까지 구겨지는 거예요. 원래 붙어야 되는 애까지 구겨지죠. 이때 물론 이 고무줄을 뜯어내면 되긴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나오겠지만 그럼 일을 두 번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고무줄 엘라스틱 밴드를 사용할 때는 이 원래 돼야 되는 애보다 조금 더 크게 할 수 있도록 잡아당기는 양을 조절하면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만 감을 익히면 아주 편리하게 주름을 고르고 균일하고 예쁘게 잘 잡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긴 실을 당겨서 박은 거, 엘라스틱 밴드 이용한 거, 그리고 길이 조절에 실패한 거, 이렇게 세 가지. 그러면 이렇게 주름 많이 잡아서 예쁘고 화려한 작품 많이 만드시길 바래요.